자, 앞에 보시고 자, 빠르게 마무리합시다. 그 1번, 2번, 3번 유형은 앞 타이밍에 그냥 끝낼 생각이에요. 그래서 빠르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우리는 이과니까 빠르게 할게요. 자, 삼각함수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하게 되겠죠. 자, 삼각함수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원 위에 있는 좌표를 표현하기 위해서 등장하는 게 삼각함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갖고 계셔야 될 개념은 이렇게 원이 있을 때, 자, P라는 친구가 x, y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렇게 동경이 그어질 거고요. 이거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풀어줘야 되는데, 동경이 주어졌을 때 우리가 생각하셔야 될 건 당연히 뭐였죠? 이 친구 저 원의 방정식이라는 건 이렇게 쓰여집니다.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뭐구나? R제곱인 형태로. 그죠? 그럼 우리가 생각하실 때 당연히 여기를 뭐로 놓으신 다음에 세타로 놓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사인과 코사인에 대한 이야기를 진행해야 되는 거고, 그러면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라는 것은 보시는 것처럼 얘는 r분의 x, 얘는 r분의 y, 그 다음에 x분의 y라는 걸 눈여겨 두셔야 되는 거고, 여기에 이제 이과니까 여기 시컨트 세타, 코시컨트 세타, 코탄젠트 세타라는 것은 이것들의 뭐구나? 역수라는 것까지 여러분들 정립해 놓으셔야 되는 거고, 여기에 이 친구는 양쪽에 뭐로 나눠주신다면 반지름으로 나눠주신다면 이렇게 되면서 얘가 코사인 세타분의 뭐가 되는구나? 사인 세타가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으실 거고, 우리가 지금 좌표를 표현하기 위해서 삼각함수를 등장시켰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는 것과 y라는 친구는 r 곱하기 뭐? 사인 세타라는 걸 등장시켜서 x좌표와 y좌표를 구할 수 있다는 거였죠. 이때 이 친구를 여기다 집어넣으신다면 얘가 뭐가 되는 거였냐면 r 코사인 세타의 제곱 더하기 r 사인 세타의 제곱이 r제곱이 되시는 거고, 지워주시면서 코사인 제곱의 세타 더하기 사인 제곱의 세타가 뭐가 되는구나? 1이 된다라는 걸 확인하시면서 얘기 마무리되죠. 여기에 이제 그 유형 1번에 나오는 문제 유형은 당연히 기본적으로 그래프와 각변에 대한 얘기가 주를 이루게 될 거고요. 각변에 대한 이야기는요, 당연히 세타라는 친구가 2분의 파이 곱하기 n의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와 있고, 요즘에는 그렇진 않지만 일반적으로 이렇게 되긴 하는 거였죠. 그런데 요즘에는 그렇진 않습니다. 그죠? 요즘에는 뭐 둔각인 상태도 많이 주기 때문에 우리가 처음 배울 때는 이렇게 배우지만 요즘에는 둔각인 알파의 값도 많이 주어진다라는 걸 생각하시면서, 우리가 생각하셔야 될 건 이제 다 아시다시피 n의 값이 뭐냐에 따라서 n의 값이 홀수고 n의 값이 짝수다라는 거에 따라서 코사인 세타는 또는 사인 세타는 또는 탄젠트 세타는 각각 홀수일 때는 사인 알파로, 짝수일 때는 코사인 알파로, 당연히 홀수일 때는 코사인 알파로, 짝수일 때는 그대로 사인 알파로, 이 친구 탄젠트 홀수일 때는 탄젠트 알파분의 1로, 그리고 탄젠트 알파로 이렇게 바뀌시면서 앞에 있는 부호가 뭐에 맞춰서, 자, 이 값이랑 이 값의 부호가 같아지게 만들 수 있도록 변환시켜주는 과정에 의해서 저 부호가 결정이 된다라는 걸 염두에 두시면서 문제를 푸시면 이게 쉽게 정리되는 거였죠. 여기 따라오는 게 라스트 그래프입니다. 자, 그래프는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세 가지를 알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세 가지가 뭐였죠? 당연히 주기와 최대, 최소값을 아시면 되는 거였고, 처음에 시작은 당연히 이거부터 시작하는 거였죠. A의 사인의 bx 플러스 c, 그 다음에 y는 a의 코사인의 bx 플러스 c, y는 a의 탄젠트 bx 플러스 c 라는 걸 잡아주시면 되는 거였고, 주기는 당연히 절대값 b분의 2파이, 절대값 b분의 2파이, 절대값 b분의 파이다라는 걸 염두에 두시면서 얘가 뭐다라는 거, 얘는 절대값 a 더하기 c, 절대값 a 더하기 c, 얘는 없고 얘는 없고, 마이너스 절대값 a 더하기 c, 마이너스 절대값 a 더하기 c가 된다라는 거 정도까지 찾아주신 다음에 이 친구의 점근선 뭐 x equal 한 주기의 절반, 여기에다가 어차피 점근선도 주기성을 띌 거니까 주기에다 곱하기 n 하시면 n의 값은 당연히 정수죠. 그래프를 그리기 위한 기본기가 정립이 된 거고, 이거 가지고 문제 풀어주시면서 얘기 마무리하시면 되는 거였죠. 괜찮습니까? 그러면 지금 나온 것 중에서 질문이 나올 만한 문제는 지금 우리 이과 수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1번이 조금 헷갈릴 수 있을 것 같고요. 1번. 자, 1번과 그 다음에 1번과 7번과 11번을 하려고 하는데 추가로 해야 될 게 더 있을까요? 1, 7, 11 제외하고 더 해야 될 거 저기서 없어요? 1, 7, 11 제외하고는 없어요? 괜찮겠습니까? 그럼 빠르게 합시다. 1번부터 가자. 자, 1번은 그냥 여기다 그려도 되겠는데요. 그죠? 이렇게 가볍게 그려주시고 이 상태에 뭐가 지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직선이 지나갑니다. 그죠? 이게 y equal 2였던 것 같고요. 여기에 이렇게 싹 싹 모아지면서 이렇게 동경에서부터 보세요. 여기 이 교점에서부터 중심까지 연결된 이 선이 생기면서 우리가 보셔야 될 건 COA 이 친구가 지금 알파라고 되어 있는 상황인 것 같고요. 이만큼이 알파인가 봐요. 그리고 COB 이만큼이 뭐예요? 이만큼 베타인가 봐요. 그럼 우리가 생각하실 건 조그만 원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뭐가 되는 5가 되는 상황인 거고, 큰 원은 이렇게 됐을 때 9가 되는 이런 원이구나 라는 걸 감당하면서 문제 푸시는 거죠. 괜찮겠습니까? 그럼 다 알다시피 y equal 2가 지나갔으니까 당연히 여기 y좌표는 둘 다 2일 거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다 2를 집어넣어 주시면 당연히 x제곱이 1이 될 건데 여기는 누가 봐도 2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 1이 되실 것 같고요. 여기 동일하게 2를 넣어주시면요, x제곱이 5가 되실 건데 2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5, 2가 된다라는 것만 정립해 주시면 괜찮죠? 당연히 코사인 베타였나요? 코사인 베타는, 자, 베타는 큰 원이랑 이루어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따라서 반지름 얼마? 이거 얼마야 반지름? 3분의 마이너스 루트 5라는 걸 알 수 있고, 사인의 알파라는 것은 작은 원과 관련돼 있고 이 친구는 반지름이 루트 5니까 루트 5분의 사인 값이니까 2라는 걸 정해준다면 이걸 두 개 곱하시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3분의 2라는 값이 간단하게 나오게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원리를 이용하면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1번이 어렵진 않은데 오랜만에 보면 조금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삼각함수가 왜 등장했다? 원 위에 있는 좌표를 표현하기 위해 등장했다. 요것만 잘 개념 잡아주시면 저기서부터 뭐 얼싸안고 개념도 나오고 여러 가지 개념들이 녹아있기 때문에 정리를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3번 틀리신 분 있어요? 3번? 채점했냐? 채점했어? 3번 틀리신 분 없죠? 틀렸구나. 알겠어 모르겠어? 확실히 알겠어? 3번 무시하시다가 틀리시면 안 된다고 했어요. 제가 이제 말씀드렸지만 창기쌤 아들이, 그죠? 이거 창기쌤 아들이 봤던 그 해거든요. 근데 그 이름이 조민재인데 이 새끼가 수능 끝나고 갑자기 와서 선생님 저 수능 끝나고 왔어요. 미친 새끼가 수능 끝나자마자 학원으로 와가지고 여기서 수학 채점하고 저한테 욕을 바가지로 먹고 왔거든요. 이거 틀렸어. <laughs> 그래가지고 야 이 미친 새끼야 이거 맞았으면 1등급이야 이러면서 내가 쌍욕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그 친구가 정확하게 몇 점 했더라? 77점 맞았거든요. 3점짜리 이거 하나 틀려가지고. 그죠? 물론 그때 1등급 컷이 84점이긴 했어요. 그죠? 그죠? 좀 이거 맞아도 1등급 안 됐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간에 약간 간당간당한 상황이어가지고 그때 2등급 컷이 76점이어가지고 겨우 2등급 맞았던 그런 경험이 있네요. 그래서 이 문제 보면 항상 창기쌤이 떠오르면서 저 조민재 개놈 새끼 이러면서 약간 이런 기억이 있는데, 아 그렇습니다. 괜찮을까요? 자, 저거 맞았으면 더 안정적으로 2등급 나왔을 거 아니야. 마음 졸이면서 2등급 나와가지고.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 다음 7번 갈까요? 7번입니다. 7번은 아니 이거는 직선을 그릴 수만 있으면 되는 건데, 자 이렇게 직선이 하나 지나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y꼴 이렇게 지나가는 것 같은데요. 자, 이걸 숫자만 보고도 이해해야 돼요. 2랑 마이너스 2분의 1이 있으니까 두 개가 서로 뭐 할 수밖에 없어요? 수직일 수밖에 없겠죠? 괜찮을까요? 이 상태에서 이 교점이 P라고 되어 있고 그래서 OP가 나타나는 각의 크기가 세타다라고 나와 있으면 당연히 이렇게 원을 그려주셔야죠. 그리고 얘가 동경이 되는 거죠. 그럼 세타는 뭐예요? 얘가 세타예요. 되겠습니까? 몇 사분면각? 4사분면각. 그러면 당연히 이거 두 개 연립하면 되겠죠? 연립해보세요. 얼마예요? 0은 2분의 5x 마이너스 5가 되는 거니까 여기가 얼마가 되시겠어요? 2, 얼마니? 2, 마이너스 1인가요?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따라서 코사인 세타는 얼마? 루트 5분의 2. 사인 세타는 얼마? 루트 5분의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시면서 값도 우리가 결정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각변환만 틀리지 않으면 되는데 우리 고지민 씨는 왜 틀렸을까요?
각변환 실수했어.
각변환 어디서 실수했을까요?
부호가 잘못 써가지고.
어디 어떤 부호요?
저기 사인 파이 플러스 알파.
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 자, 사인의 파이 플러스 세타가 틀렸대요. 죽일 거예요. 이 친구는 당연히 뭐예요? 2분의 파이 곱하기 2니까 당연히 사인 세타로 바뀝니다. 그래서 느끼셔야 될 건 세타는 4사분면 각입니다. 그럼 느껴야 될 건 파이만큼 온 다음에 4사분면 각만큼 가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날라오겠죠. 바로 전까지. 되겠습니까? 4사분면 동경이라서. 그러면 얘는 이게 몇 사분면인 거예요? 2사분면인 거죠? 2사분면에서 사인 값은 뭐예요? 플러스죠. 근데 얘는 세타가 뭐기 때문에 4사분면이에요. 4사분면에서 사인은 뭐예요? 음수죠? 그런데 얘는 플러스고 얘는 마이너스면 안 되는 거니까 여기다 뭘 붙이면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붙이시면 되는 거고 얘가 마무리 되는 거죠. 이해되겠습니까? 얘도 괜찮아요? 너무 헷갈렸나요? 이렇게 하나씩 하는 거예요. 방법이 따로 없어요. 괜찮겠습니까? 이거 7번 또 틀린 분 누구예요? 맞았어요? 7번 너 틀렸어요? 너 뭐 틀렸어요?
저도 부호 실수했어요.
이거 아까 뭐 거기서 4개 중에 뭐?
다시 안 풀어봐서 모르.
아, 저 미친 새끼죠. 될까요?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하셔야 됩니다. 이게 바로 올해 수능 특강 문제 레벨 2의 8번 문제였습니다. 괜찮겠습니까? 괜찮을까요? 자, 그 다음 갑니다. 그 다음 11번하고 잠깐 쉬면 될 것 같은데요. 11번입니까? 자, 11번 갑니다. 자, 이거 지워도 되죠?
자, 11번 한번 해보죠. 자, 11번은 따끈따끈한 여러분들이 봤던 5 20번입니다. 자, 이거 자기 시험 볼 때 맞았다 손 들어보세요. 오, 3명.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시작합니다. 자, fx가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루트 3에 사인의 t파이 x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gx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마이너스 3에 코사인 t파이 x 이렇게 될 것 같은데요? 그럼 이 친구는 두 개 다 그래프를 그려야지 뭐가 더 보일 것 같으니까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텐데, 이 친구 주기 얼마짜리예요? 이 친구 둘 다 주기 똑같겠네요. 그죠? 주기 얼마짜리? t파이분의 절대값 붙여야 되겠죠? 2파이가 되는 거죠? 되겠습니까? 근데 이거 지워보니까 t분의 2인데 마침 주어진 범위가 0부터 t분의 2까지인가 봐요. 그럼 뭔 소리예요? 한 주기만 보겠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럼 우리가 하셔야 될 건 사인 그래프 한 주기짜리 하나 그리시고요. 그런데 중요한 건 얘는 루트 3이고 얘는 마이너스 3이네요. 그러면 y equal 마이너스 루트 3, y equal 루트 3, 그 다음에 y equal 3, y equal 마이너스 3 이렇게 하신 다음에 활등부를 쳐야 되겠죠? 이게 t분의 뭐예요? 2 되나봐요. 그래놓고 이렇게 쪼개시면 t분의 1, 이렇게 쪼개시면 2t분의 1, 이렇게 쪼개시면 2t분의 3 이렇게 되겠네요. 되겠습니까? 그럼 이제 하셔야 될 건 마이너스 3 코사인부터. 그러면은 마이너스 3이 더 큰 거니까 그래프는 어떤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주겠죠? 노란색 볼까? 자, 요렇게 요렇게 코사인이지? 코사인이니까 자, 해봅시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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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죠. 되겠습니까? 괜찮아요? 이게 마이너스 3 코사인의 t파이 x였습니다. 그러면 뭐야? 루트 3의 사인의 t파이 x는 뭐가 될 수밖에 없냐면 여기가 루트 3이고 마이너스 루트 3이니까 당연히 그래프가 어떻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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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고 끝나게 되겠죠. 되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우리한테 주어진 힌트는 뭐가 주어져 있냐면 k의 값이 0부터 t분의 2까지일 때 k는 그럼 당연히 한 주기 안에 들어가 있는 값인가 봐요. 이렇게 됐을 때 뭐의 값이? f의 k 값이랑 g의 k 값이 같은데 그 친구가 3k래요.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괜찮을까요? 그럼 당연히 느껴야 될 건 3k니까 양수가 될 수밖에 없고 만나는 점이 여기가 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왜요? k가 양수인데 3k가 그러면은 음수가 나와 있다는 얘기인데 이거 말이 안 되잖아. 그럼 당연히 지점은 여기가 될 수밖에 없고 여기가 뭐란 얘기예요? k, 3k란 얘기죠. 그러면 우리는 미적분을 하는 사람들이니까 루트 3의 사인의 t파이 곱하기 k라는 이 친구와 그 다음 뭐 마이너스 3의 코사인 t파이 k라는 친구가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으시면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건 당연히 만나는 점이고 얘가 0이 되지 않는 지점인 거니까 당연히 나눠줘야죠. 뭘로? 코사인으로. 이 친구는 얘는 당연히 뭐가 돼요? 탄젠트 KT의 파이 되실 수밖에 없을 거고 이거 루트 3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잖아요. 괜찮겠습니까? 그럼 루트 3으로 나눠주시면 뭐가 되는 거예요? 유리화 치시면 마이너스 루트 3이 되는 건가요? 되겠습니까? 괜찮아요? 그럼 다 알잖아. 뭘 알아? 아니, 보시면 알겠지만 t의 값도 양수고요. 그 다음에 k 값도 양수고요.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3, 루트 3이다. 마이너스 루트 3이 나온다라는 건 탄젠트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고 자 이렇게 되는 상황인 건데 여기가 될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근데 아시다시피 이게 루트 3이면 여기 뭐? 루트 3이면 얼마? 3분의 파이죠. 여기는 뭐겠어요? 3분의 2파이겠네. 따라서 KT의 파이라는 친구가 뭐가 된다라는 거? 3분의 2파이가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되면은 파이 지워주시면 KT라는 친구는 3분의 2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죠. 되시겠습니까? 괜찮으시겠어요? 괜찮겠어요? 아가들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럼 이제 뭐 하시면 되는 건데요? 아니 잘 보세요. KT가 3분의 2파이라는 거 들어가고요. 그죠? 그럼 생각하셔야 될 건 KT 이 친구가 3분의 2파이라며. 근데 얘가 지금 뭐라고? 얘가 3K라며. 될까요? 그럼 여기다가 3분의 2 넣어주면 되지 않겠어요? 그러면 사인 3분의 2파이는 얼마예요? 2분의 루트 3이죠. 괜찮아요? 그럼 따라서 3K라는 친구는 여기 그대로 들어가시면 루트 3 곱하기 2분의 루트 3이 될 수밖에 없고요. 3이니까 지워지면서 K가 2분의 1인 거고 그럼 T의 값이 뭐가 되는 거니까 3분의 3가 봐요. 끝. 그럼 K 결정됐고 T의 값 결정됐고 지금 구해달라는 건 60에 T 플러스 K 구해달라고 했는데 T 플러스 K 하시면 얼마예요? T랑 K 2분의 1 더하기 3분의 4 하시면 되는 거니까 얼마입니까? 6분의 얼마? 3 더하기 8인가요? 하시고 그 다음 뭐예요?
60 곱하래요. 60을 곱하시면 딱 지워지면서 110인가요? 110이라는 결론이 가볍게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그냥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여기 특수각인 거잖아요. 그죠? 특수각인 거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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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하라니까. 사인과 코사인이 같으면 코사인을 나눠주는 거라고. 그러면은 우리가 탄젠트로 바꿔서 생각할 수 있으니까 생각보다 쉽게 갈 수 있다니까. 요거만 생각했으면 굉장히 쉬울 만한 문제 주제인데 사실 미적분할 때는 이거 굉장히 많이 나온 주제니까 솔직히 쉽게 했을 텐데 미적분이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푸시는 분들이 많았을 거기 때문에 지금 좀 어렵게 느낄 수 있겠네요. 정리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괜찮을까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올해 5월달 모의고사는요, 생각보다 문제가 오 나름 퀄리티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교육청 모의고사 치고 굉장히 퀄리티가 있었어가지고 작년 수능도 잘 반영이 되어 있고 작년 수능처럼 뭐야 귀납법이 22번에 그 다음에 3차 4차 함수 문제가 뭐죠? 15번에 딱 들어가 있는 상태를 보니까 작년 수능을 잘 분석해서 낸 시험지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모의고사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라서 우리가 좀 준비를 좀 잘하고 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내신 때문에 준비를 못하고 왔으니까 너무 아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답으로 확실하게 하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5분만 쉬었다가 뒤에 있는 내용 하죠. 5분만 쉬겠습니다. 눌러주시죠.